들리세요? 칠십사억 명의 소리가 세계 무대의 주인공이 될 평창의 동계올림픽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
평창.
당신이 평창입니다.
최근 직장인들 사이에서는 한 시간 남짓의 점심시간을 보다 다양하게 활용하려는 움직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를 활용해 이른바 브런치 특강을 열거나 공연을 열어 즐기기도 합니다. 도내 한 기업입니다. 임직원들이 점심시간을 활용해 초청 강사의 강연을 듣고 있습니다. 바쁜 업무에 지친 스트레스에서도 벗어날 수 있고 유익한 강연으로 지적 욕구도 충족시킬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.
고령화 시대도 도래하고요. 또 사람들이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, 건강이라는 것이 우리가 어디 뭐 산에 올라가서 정복해야 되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우리 곁에 있는 걸 찾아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점심시간에 짜투리 시간 이용해서 공부하시는 거 굉장히 유익하시라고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이처럼 짧은 시간을 십 분 활용하려는 사람들이 생겨나면서 한낮에 공연하는 시에스타 공연이 생겨나기도 했습니다. 춘천시 문화재단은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에 정오의 음악회를 여는 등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고 있습니다. 이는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놓고 여유를 즐기는 주부들 사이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어 최근 새로운 트렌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강원도민TV 송혜림입니다.